안녕하세요. 사업보고서 읽어주는 남자 잔돈사냥꾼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주식회사 필옵틱스입니다. 제가 이 기업을 선정한 이유는 다음과 같이 한국경제에서 삼성이 특급 대우하는 기업이라는 점이 기사로 나와서 실제 어느 정도의 재무제표 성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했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파트 일 회사 개요입니다. 이천팔 년도 이월에 설립된 회사로 어, 인쇄회로 기판 관련 장비와 평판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를 어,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레이저 셀 커팅과 같은 장비 또는 웨이퍼 본더와 같은 장비 등을 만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주주 구성 현황을 이어서 살펴보면은 한기소의 특수관계 칠 인이 이십구 점 이오 퍼센트를 자사주가 영 점 칠구 퍼센트가 되고 기타가 육십구 점 구육 퍼센트로 어, 실제 주주들이 살 수 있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거래량도 살펴보면은 필옵틱스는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삼성전기나 일진머티리얼즈보다는 거래량 수준이 한 삼분의 일 토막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는 이천십칠 년도에 상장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본사는 경기도 오산시에 있어요. 사업 부문별 매출액 추이 및 운용 현황입니다. 우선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과 이차전지 사업 부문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매출액에서 내부 매출액을 뺀 순매출액의 비중을 살펴보면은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이 육백칠십억 원, 그리고 이차전지 사업 부문이 천육백삼십칠억 원 정도로 되어 있어서 이차전지 사업 부문이 약 한 세 배가 좀 안 되는 비중으로 높은 매출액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업이익단에서는 어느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사업 부문에서는 마이너스 백칠십팔억 원, 이차전지 사업 부문에서는 칠십삼억 원 정도의 플러스 영업이익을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헝가리 등의 해외 매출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공장 같은 거를 증설하고 있는 상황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국내 매출 비중이 국내는 팔십일 퍼센트, 해외 비중은 십구 퍼센트로 아직은 국내의 매출 비중이 절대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트 이 재무제표 분석입니다.
그러면 실제 재무제표를 보고 증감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우선 좌측 상단을 보면은 자본금은 매년 삼십구 퍼센트씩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고, 자본은 영 퍼센트, 부채는 삼십일 퍼센트, 자산은 십오 퍼센트씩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를 기준으로 보면은 자본금은 백팔억 원일 때 어, 실제 지배주주 지분의 자본이 구백육십사억 원이고 부채의 비중이 천칠백칠십억 원으로 실제 자본보다는 부채의 비중이 약 두 배가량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다시 표현한다면, 어, 부채의 비율이 한 이백 퍼센트 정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이익인데요. 실제 십구 년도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이천이십 년도에도 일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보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로 영업이익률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매출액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역성장한 것도 실제 이 회사의 성장성이 얼마만큼 잘 될지에 대해서 의문을 낳게 하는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이너스 백오억 원이기 때문에 계산 자체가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에서 외상 비중이 얼마만큼 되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매출채권 비율인데요. 다행히 매출채권의 비율은, 어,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어, 팔 퍼센트대에서, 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매출채권 비율이 팔 점 이 퍼센트로, 어, 한 이천십팔 년도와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매출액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역성장할 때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의 비율은 십오 퍼센트씩 성장해서 이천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를 비교해 보면은 매출채권 비율이 조금 차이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려면 생산시설이 필요한데요. 우리는 그것을 유무형자산의 비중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형자산의 비중은 전체 매출액 대비 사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무형자산의 비중은 전체 매출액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액은 역성장할 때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은 각각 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씩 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무형자산의 비중에 어, 한번 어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개발비의 비중이 전체 비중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비중이 개발비로 잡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현재도 영업이익 자체가 안 좋은데, 어, 많은 비용의 일부분을 개발비로 올림으로써 실제 이 회사의 영업이익을 조금 더 크게, 어, 보이게 하는 효과까지 보이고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업이익 상태가, 어, 굉장히 안 좋다라는 점은 회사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불확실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금을 주주에게 나눠주는 배당 성향 및 배당 현황도 이천십칠 년도에는 주당 백이 원을 지급했지만 이천십팔 년도부터 최근까지는 배당 현황이 아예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주당 배당액과 현금 배당 수익률 그리고 배당 성향도 다 마이너스 백 퍼센트로 표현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실제 국고채가 이 점 사오 퍼센트라는 점을 살펴봐도 이 회사를 배당주로 갖고 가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죠. 필옵틱스의 최근 오 년간 손익계산서 항목별 증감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과 매출원가가 각각 마이너스 오 점 이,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씩 역성장을 해서 매출 총이익도 마이너스 십사 점 삼 퍼센트씩 역성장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기간 동안 판관비는 오히려 십오 점 구 퍼센트씩 성장했기 때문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전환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기 순이익 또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어서 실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은 케이거로 계산할 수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회사 통장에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에는 사백십오억 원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전년도에 비해서 크게 개선된 어, 점을 보이고 있지만 다시 이천이십일 년도를 살펴보면은 마이너스 육백칠십칠억 원으로 최근 오 년 동안 가장 큰 폭의 영업활동 마이너스 현금 흐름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필옵틱스의 주가를 어, 이 상장한 이후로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씩 계속 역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주가가 최근 오 년 동안 칠 퍼센트씩 성장한 것을 고려해 본다면 어, 필옵틱스를 갖고 있었던 주주분들이라면 실제 엄청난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잉여현금 흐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십구 년도, 이십 년도로 넘어오면서부터 어, free cash flow가 계속해서 개선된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하락 반전해서 마이너스 구백이억 원 정도가 마이너스가 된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잉여 현금 흐름의 값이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왔는지 혹은 CAPEX에서 왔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육백칠십칠억 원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free cash flow가 많이 크게 마이너스 전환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자체가 계속해서 마이너스가 난다라는 것은 기업의 경쟁력 측면에서 어, 굉장히 조금 아쉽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기업의 존립 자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도 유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제 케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 CAPEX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씩 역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트 쓰리, 기업의 적정가치 및 제언인데요. 우선 에스린 방식으로 계산해본 이천이십 년도의 적정 주가는 이천이백 원대로 현재 주가 대비 많이 아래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알오이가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가 없고, 어, 기업 자체가 워낙 소기업이기 때문에 실제 이천이십이 년도를 예상하는 애널리스트들의 알오이가 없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한 줄입니다. 수익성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별 한 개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기업 자체가 이차전지 산업 쪽에서 조금 더 어, 방점을 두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 자체는 나쁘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린 방식으로 봤을 때는 저평가 여부에서 어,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어, 배당 성장성도 최근 사 년 동안 한 번도 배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당 성장성도 조금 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도 실제 회사가 어, 부채를 많이 사용한다는 점, 어, 현금성 자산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점은 재무건전성에서도 조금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필옵틱스 분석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